이천삼 년 이월 이십삼 일 밤 이십삼 시 사십칠 분 경상북도 의성군의 한적한 마을 입구에 한 남자가 비틀거리며 걸어오고 있었다. 김모 씨 오십사 세. 그는 오늘도 어김없이 술에 취해 마을버스에서 일찍 내려 걸어 들어오는 중이었다. 아내 박모 씨는 그의 이런 습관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. 어둠 속에서 전조등 하나가 켜졌다. 시속 팔십 킬로미터. 엔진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. 순간 둔탁한 충격음과 함께 김 씨의 몸이 허공에 떠올랐다가 아스팔트 위로 떨어졌다. 차량은 그대로 도주했다. 단순한 뺑소니 사건. 경찰은 그렇게 결론지었다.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. 무려 일 년간의 치밀한 계획 끝에 실행된 완전범죄였다. 박 씨와 그녀의 가족들은 통화 기록을 남기지 않기 위해 박 씨 동생의 집에서만 만났다. 범행 장소를 직접 답사하고 도주 경로를 여러 차례 시뮬레이션했다. 남편의 보험금, 그 거액의 유혹이 가족을 살인자로 만들었다. 이천십삼 년 공소시효 십 년이 만료되었다. 사건은 영원히 미궁 속으로 사라지는 듯 보였다. 박 씨는 보험금을 받았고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다. 완벽한 범죄는 그렇게 완성되는 듯했다. 그러나 이천십육 년 어느 술자리에서 공범 중 한 명이 입을 잘못 놀렸다. 그때 그 일 말이야. 단 한마디의 실수. 그것이 십삼 년간 봉인되었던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다. 경찰은 재수사에 착수했고 정교한 심리전을 펼쳤다. 공범들은 차례로 무너졌다. 서로를 의심하고 결국 자백했다. 이천십육 년 오월 삼 일 진실이 밝혀졌다. 단순 뺑소니가 아닌 보험금을 노린 청부살인. 치밀했던 계획은 한 잔의 술과 방심으로 무너졌다. 현재 상황. 이 사건은 이천십육 년 수사가 재개되어 범인들이 검거되었으며 주범인 박 씨와 공범들은 살인 및 보험사기 혐의로 기소되어 처벌받았다. 이 사건은 완전범죄란 존재하지 않으며 시간이 흐른 뒤에도 진실은 반드시 드러난다는 교훈을 남겼다. 현재는 경찰청의 미제사건 해결 사례로 교육 자료에 활용되고 있으며 보험범죄 수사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대표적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다.